북캠 바로 앞에 있는 총으로 졸업하기 일만 넌 두코.
아, 미션은 언제든지 환영하죠. 아, 손 좀 녹이고 가야겠다. 팬티 안에 손 넣어놓는다. 이게 직방이야.
신음 내는 거 뭐죠?
아, 신음을 왜 내, 미친놈들인가 진짜. 아, 나 손이 얼어가지고 잠깐 그 엉덩이에다가 손 넣어놓는 거야. 이상한 생각하지 마.
오늘장 생방한 지 몇 분 됐다고 십구 금 방송을 하는 거임? 디귿 디귿 취존.
<laughs> 진짜 이 독사 같은 새끼들 한 번 잡으면 놔주지를 않네. 놔주질 않아. 아, 근데 여러분들도 손 얼었을 때 허벅지 안쪽 허벅지에다가 넣어놓지 않아? 그럼 금방 녹지 않아? 사타구니나 나, 나만 그런 거야?
이응 이응 너만 그럼.
빨간 딱지 좀 걸어주세요.
오랜만에 왔는데 무엇을 들은 거죠?
뭐 나는 도대체 무슨 삶을 산 거야? 어우씨, 낙하산 렉시. 아, 디비에스로 졸업해야 돼? 아, 디비에스 하나로 졸업을 해야 되는데 니모존 애가 나올 생각을 안 하고 내가 가서 잡아야 되는데. 와, 이거 완전 개핀데. 나가 임마. 나가 이 녀석아. 저 위에 Y자 위에. 아, 샷건이어가지고 내가 붙지를 못하니까 쟤를 어떻게 잡아볼까? 저 라스트 한 마리 잡으면 되는데. 아, 일단 안개 낀 뜸에 가봐. 옥상. 와우. 저 come on! Come on baby! 바로 짱 먹고 치킨까지 먹어. 다시 파밍해. <laughs>
오, 역시 존지컬 다옴형 키읔키읔 축하해.
아, 고마워. いらっしゃいませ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임마. 아, 새끼 이거 빠꾸 없이 들어오네. 이 새끼가 이렇게 까불고 있어 이게 임마. 씨. 아, 땀에 파밍하다가 됨지실 뻔했네. 일단 in circle.
어? 아씨, 존나 쪽팔리네. 편집으로 걷어내주세요, 편집자님.
사랑하고 존경하는 집자님, 자르지 말아주시옵소서.
아, 내 눈! 좋아요. 나가시고. 야, 근데 서클이 왜 이렇게 자꾸 튀는 거야? 왜 이렇게 서클 나만 미워하는 거? 아씨. 와, 론나 아슬아슬하게 걸린다. 와, 또 튀었어? 아씨. 요 단차만 쓰면은 좋았어. 아슬아슬하게 in circle. 와, 서클 또 튀었어. 이거 위에 올라가면은 짜세 나올 것 같... 새끼 이거 다리 밑이다. 어. 나가! 다리 위였구나. <laughs> 다리 위였구나. 어, 난 귀가 잘못됐나? 나 보청기 놔야 돼? 난 너무 자신있게 올라가면서 와, 저 새끼 다리 밑이다. 아니, 분명히 여기 여기 여기서 큐비 소리 났는데 이게 다리 위였어? 아, 보청기 놔야겠다 이거.
방송을 잘못 들어왔나? 왜 이리 잘하지?
아, 뭔 소리야. 뭐 방송을 잘못 들어왔다니. 이거 나 맞아. 대리 아니야. 아, 내가 치킨만 먹으면은 뭐 자꾸 대리설이 도는데 여러분들 저 족밥 아니에요. 그 정도로 족밥 아니야. 나 치킨 먹어. 근데 다 솔딱이어서 문제지, 문제지. 솔로 치킨이잖아.
잘못 왔네. 혹시 여기 방송 이름이?
여기 방송 이름 Korean number one.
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?
방송 문제가 아니라 오늘 그냥 좀 이상한 걸지도.
팬티 안에 손 넣어놓는다. 아, 이 사람들이 무슨 진짜 나 진짜 완전 개 적밥으로 보는 거야? 나 이번 판 솔듀오 치킨 딱 간다. 딱 말했어. 보여줄게. 완전히 달라진 나. 나 연습 많이 했어 저번 주에. 이 모베의 트렌드는 투척이 중요한 것 같더라고. 아씨.
아씨! 이 모배 트렌드는 투척이 중요한 것 같더라고. <laughs> 아씨, 왜, 왜 이렇게 뜨거워? 아, 이거 좀 원래 살려주지 않아? 살짝 맞았어도 뛰면은? 어, 편집자님 이 부분 자르고 우리 매칭 처음 돌린 거야.
역시 제가 알던 방송에 온 게 맞군요. 히읗히읗.
어, 요것도 잘라. 아, 뭘 대리야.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. 무슨 김다옴 뭐 족밥으로 하나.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. 자, 요거 이렇게 요 멘트 다시 따서 뭔 말인지 알죠?
본격 주작 방송 김다옴을 보고 계십니다.
어, 저, 어, 뭐야. 아, 낙하산 렉 진짜 또라이급 진짜. 아, 아, 지, 진짜 이거 낙하산 렉. 요새 맨날 이래. 아, 나 움프로 정확히 떨어졌는데. 기다려봐, 편집자님.
아, 사장님, 왜 이렇게 영상 원본이 기세요?
불만 같겠지만 형, 그럴 거면 보전을 해 하는데, 아이씨, 이것이 새끼손가락으로도 깨지. 아, 진짜 여러분들 날 너무 족밥으로 하는 거 아니야? 솔코드로 보여줄게. 날 알기를 뭘 개똥으로 하는 거야?
혹시 몰라 봇한테도 뒤지는 사람이었을지?
어딨어, 봇. 아, 여러분들 이걸 왜 못 깨? 아, 장난 똥 때리나 진짜. 여러분들 이거를 못 깨가지고 나한테 해보라 그랬던 거야? 아, 여러분들 이걸 못 깨요? 배그 접어. 아, 짜세 나오잖아. 아, 나한테 이거 시킨 사람 누구야? 완전 그 날 알기를 그냥 개 족밥으로 봤구나.
크크 쉬움이구나.
아, 쉬움 아니야, 어려움이야. 오, 오, 쉣. 이 새끼 뭐야, 핵이야? 안 맞으면 되잖아. 이 김대오미의 무빙 이건 못 맞추지. 야, 근데 뭐야, 이 보시 건방지게 연막을 까?
뭔 소리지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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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쉬워가지고 졸았어. 아, 너무 쉬워서 졸았어. 오, 오, 씨. 어, 풀도핑 때려놔야겠다. 어, 조금 살짝, 살짝 당황은 했는데, 어, 설마 내가 보, 보점 못 깨겠냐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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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장난감, 내 장난감. 오, 이 새끼 점프 샷, 방금 점프 샷 한 거 아니야? 잠깐만, 여기서 연막을 친다면? 인식 못하나? 아유, 이 멍청한 새끼. 아, 여러분들 진짜 나를 진짜 <laughs> 연막 치니까 얘 바보 되네. 아, 진짜 무시하지 마세요. 내 실력에 맞는 걸 할게요, 여러분들. 부트캠프 솔코드 가야지. 여러분들, 나 실력파인데.
음, 오케이. 한, 한 여섯 팀 정도 오네. 이 정도 와야 재밌지. 오케이. 어, 일부러 흘렸어. 따라라라라라라라. 따라라라. 아, 여기까지만 보여줄게. 아, 사녹 부트캠프 재미없어. 질렸어. 어, 뭔 말인지 알지? 아, 질려가지고 지겨워 그냥 사녹이.